호돌이의 웃참툰. 슉. 첫 번째, 내 친구 중에 엄청 순수한 아이가 있는데 오늘 만났는데 뭔가 불안해 보이길래 무슨 일 있냐고 물어보니까 어젯밤에 식당 알바를 하다가 채소에서 달팽이가 나와서 한 구석에 종이컵 안에 넣어놓고 랩을 씌우고 숨구멍을 뚫어놓고 그 안에 먹을 만한 채소랑 물을 살짝 넣어놓고 우리를 만나러 왔는데 엄청 신경 쓰인다고 자꾸 한숨을 쉬고 자꾸 옆에서 달팽이에 대해 검색하고 울먹거리고 있길래 또 다른 친구가 엄청 근심 어린 표정으로 죽었을 거야 걱정 마 라고 하더라. 그게 아니잖아. 두 번째, 친구가 남친 집에 놀러가서 놀다가 피곤해서 잠깐 잠들었는데 잠결에 남친 앞에서 제대로 방귀를 끼고 나서 너무 쪽팔려서 잠도 바로 깨서 남친 집에서 나와서 우리한테 카톡으로 남친 앞에서 부드드득 방구 꼈어. 하, 어떡해 진짜 라고 단톡에 푸념했는데 다른 친구가 부드드드득 이하게 나왔다고 변명해봐 라고 답하더라. 친구가 니 어디냐 라고 하는데 좀 무섭더라. 세 번째, 우리 가게 알바 사장님이 대머리라서 나 포함해서 알바들끼리 뒤에서 문어라고 부르는데 어느 날 사장님이 요리하다가 실수로 손가락을 살짝 데이셨는데 알바 중에서 좀 도라이 같은 애가 있는데 걔가 그걸 보고 뒤에서 타코야끼! 라고 했어. 진짜 미친놈인가. 네 번째, 지하철에서 어떤 남자애가 헬륨 풍선을 품에 안고 있다가 궁금했는지 가스를 그 자리에서 마시고 아 했는데 자기 생각보다 엄청나게 고음으로 나와서 놀랐는지 손으로 입을 틀어막는 바람에 풍선을 놓쳤는데 풍선이 바람 빠지면서 날아다니다가 어떤 힙합보이 머리 위에 안착했어. 사람들 다 웃고 있는데 그 목소리로 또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러는데 그러면서 지도 웃긴지 헬륨 목소리로 또 뿜더라.